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점 육 패치 이후에 새롭게 추가된 아이템 중에서 기존에 저희들이 다니던 레드존 소나무 숲과 레드존 광산에서 일부분이 드랍이 돼요. 그래서 신규 아이템 중에서 레드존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간추려서 어떤 아이템이 얼마나 나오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신규 맵을 가기 위해서는 오토바이와 발전기를 모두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요. 참나무 숲과 겨울맵을 가지 않고도 새로운 재료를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레드존은 클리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저처럼 광으로 몰아 잡으시거나 아니면 하나하나 잡는 방법 있죠. 일반적인 파밍 방법이 있는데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두 가지 방법 중에 어느 게 답이라고는 말하기 힘들지만 확실한 건 비건과 에이아이는 양쪽 방법 모두 조심하셔야 돼요. 브이에스에스 에이아이를 최우선으로 조심하시고 그 다음 비건, 그 다음에 총기 든 에이아이를 항상 생각하시면서 파밍을 하셔야 돼요. 요 애들이 나오면 도망가시는 게 일단 좋고 본인이 총기도 가져갔으면 에이아이 정도는 상대해 볼만한 것 같아요. 물론 비건이 나온 경우는 방법이 없습니다. 맵에 나가셔가지고 다른 맵으로 이동해서 완전히 맵 자체를 리셋 시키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서는 계속 비건이 왔다 갔다 거리기 때문에 이건 개인 운빨이고 어쩔 수가 없어요. 첫 번째로 레드존 소나무 숲에서는 참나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오크트리죠. 맵을 기준으로 해서 맵 가장자리에 하나에서 두 그루 정도가 자라고 쇠도끼 내구도 삼십 퍼센트 정도가 있으면 두 그루를 모두 벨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맵 외곽에 위치를 하기 때문에 굳이 안쪽까지 다 클리어를 하지 않으셔도 참나무 두 그루는 손쉽게 파밍할 수 있어요. 그냥 맵 겉에만 삥삥 돌아도 두 그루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그루를 파밍하시면 되는데 확실히 양이 적어요. 다 패도 한 그루에서 두 그루이기 때문에 많이 나와도 나무 네 개밖에 못 구해요. 근데 이점이 뭐냐면 요거 같은 경우는 꾸준히 모을 수가 있어요. 물론 참나무 숲에서 오크나무를 베오는 것보다는 효율이 떨어지지만 아무래도 참나무 숲은 가기가 어렵고 갈 수 있다고 쳐도 왕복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리고 난이도 자체도 어렵기 때문에 레드존에서 그냥 가는 겸해서 그때그때 참나무 네 개씩 캐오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 같아요. 예, 그 다음 두 번째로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 여우 모피예요. 여우 같은 경우는 레드존에 한 마리에서 세 마리 사이가 있고 랜덤인데 평균적으로 한 두 마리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참나무는 맵의 외곽에 있다고 설명해 드렸잖아요. 근데 여우 같은 경우는 맵 가운데에 위치해요. 사슴이랑 같이 맵 가운데에서 왔다 갔다 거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레드존 자체를 클리어 하셔야지 파밍하기가 쉽습니다.
예전에는 몸에서 냄새가 나면 잡을 수가 없었어요. 동물을. 계속 도망다니니까 총 쏘거나 활을 쏘는 게 아니라면 잡기가 힘들었는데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동물들이 무조건 맵 가운데로 이동을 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동물 몰이가 가능합니다. 계속 따라가다 보면 얘네들이 계속 바깥쪽으로 도망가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다시 가운데로 이동하게 되고 그때 저희 옆을 지나가요. 그때 그냥 때려 잡으시면 되기 때문에 몸에 냄새가 나더라도 굳이 총 쏘시거나 활 필요 없이 그냥 몽둥이로 따라가다 보면 언젠가는 잡게 돼요. 그래서 참나무는 조금 효율이 아쉬운데 여우 모피는 효율이 괜찮습니다. 언제 패치될지 모르겠지만 참나무 숲에 가서 여우 모피 파밍하고 오는 거랑 그냥 저희들이 기존 레드존에 가서 여우 모피 파밍하고 오는 거랑 효율상, 시간상 버는 모피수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그 대신에 참나무 숲도 난이도가 있잖아요. 참나무 숲 중에서 레드존 가는 경우는 모피를 좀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는 당연히 참나무 레드존이 좀 더 효율이 높고, 그 외 참나무 그린존이나 참나무 옐로우존 같은 경우는 여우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 저희들이 가는 소나무 숲 레드존이랑 크게 효율적으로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레드존 상자에서 구할 수 있는 스트롱 알코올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언제 쓰냐면 추울 때 쓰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참나무 숲이나 겨울맵에서 이제 오래 있다 보면 춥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아이템을 먹으면 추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용 효과 아이템이고 제작을 할 수 없습니다. 일반 알코올은 저희들이 베리를 이용해서 제작할 수 있는데 스트롱 알코올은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나무 숲, 겨울맵에서 파밍을 하시거나 아니면 레드존 상자를 여시면 일정 확률로 드랍을 합니다. 뭐 나중에 어떤 식으로 또 재료가 추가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스트롱 알코올 같은 경우는 나오는 족족 챙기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나중에 또 어떤 재료로 쓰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설명해 드리면 레드존이 지금 광산도 있고 소나무 숲도 있죠. 근데 광산에서는 구리광석이 나오지 않아요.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광산은 오히려 참나무가 없는데 구리도 없기 때문에 여우와 알코올밖에 없어요. 그래서 광산에서는 여우, 알코올이 나오고 소나무 숲에서는 여우, 알코올, 참나무가 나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기존 레드존에서 추가된 신규 아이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솔직히 에이아이를 잡아가지고 어떻게든 신규 가방 있죠? 그걸 좀 먹어보고 싶어서 레드존을 한 이십 번 돌았어요. 근데 끝까지 안 나옵니다.
나머지 템들은 갈 때마다 제가 확인한 거기 때문에 거의 확정적이에요. 참나무는 한 그루에서 두 그루 있고, 여우는 한 마리에서 세 마리, 그리고 스트롱 알코올 같은 경우는 상자를 한 열 번 까면 한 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구리 광석은 전혀 보이지가 않고, 뭐 스틸도 당연히 없겠죠. 구리와 스틸 이 두 가지는 전혀 보이지가 않고, 에이아이를 잡아도 신규 아이템과 관련된 템들은 아직까지는 주지 않는 게 조금 아쉽네요. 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